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나시는 길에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차트는 장 종료값입니다. 에스앤피 및 국내 업종을 분석합니다. 자, 첫 번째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채널 안에서 반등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게 채널 하단이고요. 이걸 채널 상단으로 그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더 가려면 당연한 얘기겠지만 채널 상단을 돌파해야 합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에스앤피 오백과 비슷한 양상입니다. 어찌되었든 종합주가지수는 반등을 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반등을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채널 아니라서 안심할 수는 없겠습니다. HLB생명과학, 캠시스, 케이피에프 이렇게 세 종목을 오늘 분석을 하겠습니다. HLB생명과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지표들은 매수 신호가 발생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오비비, 엠에이씨디 이렇게 쭉 보시면 다 되는데 중요한 건 에이디엑스입니다. 에이디엑스가 고개를 들었죠. 이거는 추세가 살아있다는 거고 디엠아이 값이 플러스 디엠 위에 있다는 것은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주요 지표들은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비더블유아이가 우하향하는 이유는 볼린저 밴드가 축소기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HLB생명과학의 이동평균선과 씨오를 보면 이동평균선 위에 일봉이 놓여 있고요. 그리고 Chaikin's oscillator 값은 살짝이긴 하지만 기준선을 돌파했습니다. 이 시그널, 즉 구십일 이평선 위에 일봉들이 있고 씨오 값, 즉 Chaikin's oscillator 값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후의 흐름이 상승장에 나올 흐름이 가장 많습니다. 즉 어, 이동평균선과 Chaikin's oscillator 패턴으로 볼 때 이후에 이어지는 흐름은 상승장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실제로 종종 그렇게 되죠.
어, 다음은 HLB생명과학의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pe 값입니다. 우선 구름대 아래 일봉들이 있고요. 후행span이 일봉대 아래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전환선은 역배열이고요. 그래서 일목균형표는 약세 시그널이 나왔고요. Stochastic slope 값은 상승입니다. 그래서 약세는 아니고 약보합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HLB생명과학의 최근 흐름은 상승 신호 유지입니다. 일단 수축기라 하더라도 일봉이 상한선을 돌파했습니다. Parabolic SAR가 상승 신호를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최근 흐름은 상승 신호 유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HLB 역시곡선인데요. 매도 전환 단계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도 전환 단계고요. 하지만 씨씨아이는 매수 시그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음, 상승은 아니지만 약세도 아닌 약보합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캠시스입니다. 캠시스의 대표 지표들은 대체적으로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비브이라든가 엠에이씨디를 비롯한 지표들은 모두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어, 비더블유아이가 우행하고 있는데 이거는 가격의 등락에 관계없이 볼린저 밴드의 수축기 그리고 확산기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에이디엑스가 우하향하고 있어서 추세가 없는 것으로 볼 수 있겠는데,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확대해서 보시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캠시스의 이동평균선과 씨오, 즉 Chaikin's oscillator 값인데요. 구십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위에 일봉들이 있어서 긍정적이죠. 그리고 Chaikin's oscillator도 기준선을 최소한 돌파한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음, 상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캠시스 일목균형표는 우선 구름대 위에 있고요. 후행스팬도 그러하며 어, 기준선 전환선은 이거 약별이네, 역배열이네요. 좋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상승장은 아니, 아니다 하더라도 강보합 정도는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되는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신호 발생이라고 하겠습니다. 캠시스의 볼린저 밴드와 parabolic 사인데요. 우선 볼린저 밴드는 중심선을 돌파했습니다. 긍정적이죠. 거기에 parabolic 사가 상승점을 찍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신호 유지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캠시스 역시곡선인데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여기입니다. 여기. 이것은 매도 전환 단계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시그널이고, 정리를 하면 역시곡선이 매도 전환 단계이기 때문에 약세인데 stochastic slow가 어, 그나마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케이피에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케이피에프의 대표 지표들은 상승장을 봅니다. 오비비를 시작해서 엠에프아이까지 다 상승장이죠. 비더블유아이도 상승 확산기에 들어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디엑스 보시면 우상향하고 있죠. 이건 추세가 살아있다는 거고요. 플러스 디아이가 위에 있기 때문에 곧 상승이죠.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 즉 강세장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동평균선과 차이킨 oscillator 값인데요. 이동평균선 구십일 이평선을 봅니다. 이평선에 일봉들이 모여 있고요. 그리고 씨오 값을 보시면 매수 시그널이 나왔는데다가 기준선 돌파를 했습니다. 살짝 돌파하긴 했지만, 그래서 이동평균선 씨오 값으로 보면 상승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목균형표 그리고 stochastic slow 값인데요. 일목균형표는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로 보고요. 구름대 위에 일봉들이 있고요. 후행스팬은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도 매수 시그널이 발생을 했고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피에프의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pe 값은 상승 신호가 발생했다라고 하겠습니다. 케이피에프의 강보합을 보시면 일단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을 돌파했습니다. 일봉이. 그리고 parabolic 사도 삼중점을 찍었죠. 그래서 강보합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케이피에프는 볼린저 밴드와 parabolic 사상으로 강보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역시계 곡선과 씨씨아이인데요. 역시계 곡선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씨씨아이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상승 신호 유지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참고자료 보겠습니다. HLB생명과학의 재무표는 이브이 값이 영보다 작아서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바이지만 이브이가 영보다 작다는 것은 기업 활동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돈이 금융비용을 대지 못할 정도로 적다라는 의미에서 어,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분류를 합니다. 어, HLB생명과학 투자 부적합 종목이고요. 캠시스의 재무표상 이브이 값이 너무 작죠. 이것도 어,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올 일 분기 실적을 봤을 때 상당히 개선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브이 값으로 투자 부적합 종목이지만 올해 들어 개선되는 듯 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케이피에프의 이브이 값을 봅니다. 이것도 역시 영보다 작죠. 마찬가지 이유를 들어서 투자 부적합 종목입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많이 좋아졌죠. 그래서 재무표가 개선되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 였습니다. 오늘은 HLB생명과학 캠시스 케이피에프를 분석했습니다.